네, 안녕하세요. 양주시민 여러분. 양주시의회 정현호 의원입니다. 제가 준비해온 제 아이템은 저희 가족 사진입니다. 저희 어머니 회갑 때 찍은 사진인데 힘들 때나 답답한 일 있을 때 항상 이 사진을 보면서 힘을 내곤 합니다. 두 번째 아이템은 등산합니다. 산에 오를 때, 산에서 내려올 때 만나는 시민분들과 시정에 대한 궁금한 것도 물어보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개인적으로 답답한 것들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럴 적마다 제가 점점 이 양주시에 더 열심히 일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등산을 하곤 합니다. 제가 30살 때 중반부터 양주시에 있는 산들은 다 다닌 것 같아요. 거기 중에 임꺽정봉에서 쌍투봉으로 가는 그 중간쯤에 금강산만큼 아름다운 그런 경치가 있습니다. 한번 꼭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제 이런 모습을 우리 시민분들께 보여드리게 돼서 가깝게 다가가기를 희망합니다.